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도, 산도, 알칼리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도라는 거는 이제 물의 단단한 세기 정도, hardnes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제 물의 세기, 예, 물의 세기에 따라서 이제 경도가 높은 물을 이제 경수라고 하고, 경도가 낮은 물을 이제 연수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우물물, 지하수 이런 것들은 이제 비가 내리면서 토양 속에 있는 어떤 그런 무기성 입자들을 이온들을 같이 안고 내려가기 때문에 경도가 높은 이제 경수에 가까운 경도 높은 물이 되는 거고요. 우리가 집에 뭐 연수기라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경도가 높은 물을 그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을 제거한 그 물을 갖다 연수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soft hardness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뭐 우물물로 빨래를 하면은 세제가 잘 풀리지 않는다, 뭐 이런 문제점이 이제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최근에는 이제 경도가 높은 물 같은 경우에는 관의 관석, 즉 스케일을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경도를 좀 줄이고 산업용 용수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에는 뭐가 있냐? 자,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칼슘과 마그네슘이죠. 그래서 칼슘과 마그네슘, 그 다음에 뭐 스트론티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가, 그 다음에 양이온, 그리고 중금속류. 이 공통적으로 이런 세 가지 형태를 띠고 있는 물질이 대부분 경도를 유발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이제 뭐 이야기가 되는 건 이것들인데, 경도를 얘를 유발하냐 안 하냐를 뭐 얘기할 때는 이 내용을 꼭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을 표현을 할 때 이제 각각의 어떤 경도를 유발하는 정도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동일선상에다 놓고 비교를 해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걸 뭐로 표현하냐? 우리가 as CaCO3, 즉 탄산칼슘에 대한 상당량으로 표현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각각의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들을 탄산칼슘에 대한 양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때 바꿀 때 우리가 뭐와 뭐가 반응해서 바뀌냐면 당량 대 당량이 반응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당량 대 당량을 놓고 분자 분모에 놓고 보정을 해주면 탄산칼슘에 대한 상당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계산하는 방법은 이제 오늘 경도와 산도와 알칼리도를 할 건데 이 과정이 세 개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론적인 설명을 좀 마치고 나서 계산하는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도고, 자, 다음 알칼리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칼리도. 자, 알칼리의 어떤 정도, 즉 얼마나 염기성이 강하냐, 뭐 이런 이야기가 될 텐데요. 요걸 조금 더 우리가 좀 이제 뭐 공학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정도, 뭐 정도 또는 능력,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 대표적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수산화 이온, 그 다음에 중탄산 이온, 탄산 이온, 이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 물질들이 수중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pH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어떤 정도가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얼마 정도의 알칼리도가 있다, 이 얘기를 표현을 할 때 as Ca, CO3 mg per liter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경도와 동일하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타나는 게 이제 산도가 되겠죠. 자, 산도는 알칼리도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정도가 알칼리도였으니까 얘는 거꾸로 알칼리를 중화시킬 수 있는 정도 또는 능력이 될 겁니다. 얘네들은 대부분이 이제 무기산의 형태를 이제 띠고 있는 것들. 예, 그리고 SO4 2-, 그쵸? 얘가 이제 H2와 만나가지고 산성, 황산을 나타내는 거고, 뭐, PO4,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야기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as CaCO3 mg per liter 해서 탄산칼슘에 대한 탄산칼슘의 상당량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경도, 산도, 알칼리도 세 개에 대한 어떤 그 정의를 이제 살펴봤다면 얘네들 어떻게 계산하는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도, 산도, 알칼리도 산정하는 방법 첫 번째, 우리가 그 각각의 이온들의 농도를 알고 있을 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자, 시그마죠. 다 더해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그 유발 물질의 밀리그램 per 리터 곱하기 유발 물질의 당량 분의 100 나누기 2, 예, 한 거를 전부 다 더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산도를 구해라. 그럼 산도를 유발하는 물질들, 뭐 알칼리도다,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들, 뭐 경도다, 그럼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들의 대한 농도를 여기다 써놓고, 뭐 마그네슘의 농도 밀리그램 per 리터 써놓고, 그 유발 물질의 당량, 무슨 말이냐? 자, 마그네슘 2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원자량이 얼마냐면 보통 24주입니다. 그럼 이 24는 지금 2가죠? 이런 경우에는 1당량이 24 나누기 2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숫자가 여기 집어넣어라 이 얘기죠. 그러면 100 나누기 2는, 100 나누기 2는 어디서 왔냐? 얘는 탄산칼슘의 당량이에요. 즉 탄산칼슘의 분자량이 100이고 얘는 2가이기 때문에 100 나누기 2 한 숫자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기본 이 공식 자체가 이 세 가지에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이때 나온 이 값이 결과적으로 밀리그램 per 리터 as CaCO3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니까, 우리가 그 문제를 풀거나 어디 뭐 이렇게 쓸 때도 밀리그램 per 리터만 꼭 쓰지 마시고 as CaCO3를 반드시 기재하는 습관을 좀 들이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어떤 계산 방법을 알았고, 이들 세 가지의 관계가 있어요. 경도, 산도, 알칼리도의 관계. 자, 우리가 수중에 보통 보시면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양이온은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는 음이온. 자, 여기에서 앞에서 이제 그 각각의 유발 물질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경도는 양이온이고요. 산도와 알칼리도는 음이온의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자, 양이온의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이렇게 여기 들어있어요. 마그네슘과 칼슘. 자, 그런데 양이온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가경도 유발 물질이라고 해요. 가짜 경도를 유발한다. 그래서 칼륨과 나트륨 같은 것들이 가경도 유발 물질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 두 가지 물질이 경도를 증가시키는데 요인이 되진 않는다. 가짜 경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음이온을 보시면 제일 먼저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게 뭐였어요?
예, 수산화이온, 중탄산이온, 탄산이온. 자, 그 다음에 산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있었죠? 이런 식으로 있었다 이겁니다. 자, 이 물속에 두 가지가 같이 있다 보니까 얘네 둘이 만나버렸어요. 어떻게? 얘네 둘이 만났을 수가 있다 이거. 얘네 둘이. 자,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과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둘이 마치 만났다. 이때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탄산경도라고 합니다. 예, CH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탄산경도의 특징은 뭐냐면 끓이면 날아가요. 예. 열을 가해서 온도를 올리면 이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일시경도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랑 산도를 유발하는 물질 둘이 만났다 이겁니다. 얘네들은 비탄산경도라 그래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거는 끓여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영구경도라고 얘기를 한다 이거죠. 이렇게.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100이 있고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30이 있다. 그러면 탄산경도는 얼마냐 이거예요. 예. 자, 얘가 100개가 이렇게 줄 서 쭉 있어요. 30개가 줄 서서 있어요. 그러면 탄산경도는 얼마가 나오냐면 30만 나오게 되겠죠. 왜? 하나하나 만약에 만난다고 했을 때. 그래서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 그리고 탄산경도를 유발하는 물질 중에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더 많다. 아이고, 여기 탄산경도가 아니죠. 여기 알칼리도죠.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보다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많다. 그런 경우에는 이때의 탄산경도는 뭐랑 똑같아요? 30이죠. 그래서 알칼리도랑 같다라는 거예요. 알칼리도랑 같다. 그런데 거꾸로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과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반대예요. 반대. 즉 알칼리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더 많아요. 그럼 얘가 100이네. 얘는 30이고. 이때는 탄산경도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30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탄산경도가 총경도랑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떨 때가 탄산경도가 알칼리도가 되고 또 어떨 때가 총경도가 탄산경도가 되는지에 대한 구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해서 각각의 경도와 산도, 알칼리도의 관계에 대한 좀 내용을 전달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게 좀 이해가 되는 게 적정에 의한 계산이 있습니다. 적정. 적정에 의해서 이 각각의 세 가지 이 물질들을, 이 내용들을 어떻게 알아낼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적정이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에 동그라미가 3개가 있어요. 3개가. 근데 3개가 있는지는 원래는 잘 몰랐어요. 예. 그런데 여기에다가 내가 세모를 하나를 떨어뜨려 봤어요. 그랬더니 얘가 가서 하나 만났어요. 그리고 또 하나 떨어뜨려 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또 만났네. 또 떨어뜨렸어요. 또 만났네. 이때 뭐 pH가 7이 됐다. 이때가 적정이 완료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얼마 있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알고 있는 용액의 농도와 부피를 계속 집어 넣어주는 거죠. 그랬을 때 아, 어느 평형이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그때의 어떤 결과값 도출해내는 게 적정에 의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적정에 의한 방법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정에 의해서 알칼리도가 이 물속에 지금 얼마 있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알칼리도가 높은 물은, 자, 여기가 pH인데 얘가 0이고 얘를 14다 했을 때 알칼리도가 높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pH가 한 요 정도 찍힌다는 얘기예요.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산의 용액, 농도를 알고 있는 용액을 하나씩 집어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pH가 어떻게 되겠어요? 산성을 집어넣으니까 내려가겠죠? 쭉 내려갈 겁니다. 그러면 이때 8.3 페놀프탈레인 지시약을 집어넣고 나서 계속 산을 집어넣어 봤더니 8.3에서 색깔이 변하더래요. 이때까지 소비된 양을 가지고 우리가 뭘 계산할 수 있냐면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바뀌는 시점에 알칼리도다 해서 P 알칼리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알칼리도의 정의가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8.3이면 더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4.5까지. 이때는 어떤 지시약이 관여하냐? methyl orange라는 지시약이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알칼리도를 계산하면은 M 알칼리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조금 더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 밑으로는 더 이상의 알칼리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 더 이상 내려가봤자 산을 중화시킬 수는 없어요. 이미 산성이지. 그래서 이때 M 알칼리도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총 알칼리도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거꾸로 했어요. 이번에는 알칼리도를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산도를 알고 싶어요. 자, 산도라는 거는 pH가 어디쯤 찍히는 거예요? 여기 근처에 있겠죠. 산성이 강하니까 어떻게 돼요? 알칼리를 중화할 수 있겠죠. 그러면 위로 올라가겠네. 알칼리를 집어넣을 거니까. 그래서 4.5까지 methyl orange 똑같이. 그럼 이때의 산도를 뭐라 그래요?
M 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집어넣었어요. 계속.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8.3까지 또 똑같이. 이때 산도를 뭐라 그래요? P 산도다. 이때까지 들어간 산성의 어떤 그 용액을 가지고 계산한 게 P 산도다. 이거는 더 이상 올라가도, 더 올려봐도 더 이상의 산도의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T 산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알칼리도와 산도는 서로 total 알칼리도와 total 산도가 반대가 돼 있어요. 그죠? 어디가 total 알칼리도 산도인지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떠한 지시약이 들어갔는지, methyl orange인지 페놀프탈레인인지 이걸 꼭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런 방법에 의해서 계산을 할 텐데, 물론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알칼리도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 물 속에 얼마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알칼리도가 얼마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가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요? 산을 집어넣어요. 얘는 뭘 알고 있어요? 농도를 알고 있어요. 어떤 농도? 노르말 농도. 그 다음에 적정이 된다. 지시약의 색깔이 변한다 하니까 어떻게 돼요? 부피도 알고 있어요. 뭐 밀리리터라고 한다면. 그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그리고 얘는 알칼리도가 얼마인지 어떤 농도인지 모르지만 부피는 알죠? 시료의 부피는 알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농도는 잘 몰라요. 몰라. 그럼 이들 관계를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우리가 당량이 똑같아진다. 즉 적정이라는 개념이 아까 뭐 제가 동그라미에 세모 해가지고 이제 같다라고 했는데 그 같은 게 뭐냐면 결국 당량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떤 식이 나와요? NV는 N prime V prime 해서 산의 EQ와 또는 뭐 염기의 EQ가 뭐 같을 때 이건 pH 7 중화의 개념이에요. 근데 이거는 중화할 때 썼는데 이거 말고 특정한 pH 범위에서의 그 당량을 구해가지고 얘의 농도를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뭐 EQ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밀리그램 per 리터로 환산하고 그걸 다시 밀리그램 per 리터 as CaCO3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해보면 너무 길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냐? 적정에 의한 산도, 알칼리도, 경도가 나왔다 라고 한다면 A 곱하기 N 곱하기 50 나누기 V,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랬을 때 단위가 밀리그램 per 리터 as CaCO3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A는 뭐냐면 주입한, 예를 들어서 알칼리도 기준이면 주입한 산의 양이에요. 산의 부피, 뭐 밀리리터겠죠. 자, 그 다음에 N은 뭐냐? 주입한 산의 노르말 농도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V는 시료의 부피가 되겠죠. 밀리리터. 50은 뭐예요? 50? CaCO3, 탄산칼슘의 당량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에 의해서 적정에 의한 산도, 알칼리도, 경도를 계산할 수 있도록 하셔야 여러분들 문제를 푸시거나 할 때 이게 틀리지 않아요. 어차피 이 과정에 대한 어떤 전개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각각의 책마다 다 있긴 한데, 물론 그것도 알고 있는 것도 내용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좀 깔끔하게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식을 반드시 기억해서 적정에 의한 방법이 나왔을 때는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